할렐루야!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2월 18일 목요일 한절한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묵상 본문은 마태복음 14장 22절부터 36절까지입니다. 먼저 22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빈들에서 오병이어로 수많은 무리를 먹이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재촉해서 배에 태워 바다 건너편으로 먼저 가게 하십니다. 그리고 무리도 돌아가게 하시죠. 왜 그러셨을까? 요한복음을 보면 무리들이 예수님을 자기들의 임금 삼으려는 줄 아시고 그렇게 하셨다고 기록하고 있는데 마태복음에는 그런 기록이 없습니다. 다만 2절 말씀을 보면요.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전에도 예수님은 따로 빈들로 향하셨죠. 그런 것처럼 오늘은 산으로 향하십니다. 하나님과 독대하며 하나님의 뜻을 묻고 또 교제하시기 위함이죠. 예수님은 습관처럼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언제까지 그렇게 하셨을까요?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까지 그렇게 하셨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십자가의 그 감당하기 힘든 고난과 고독 가운데서도 끝까지 하나님께 기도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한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지도 않고 기도하지도 않는다면 그건 어불성설이죠. 그렇게 하지 않으면서 하나님께 순종하겠다고 뛰어드는 것은 곧 불순종으로 가는 지름길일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으신 사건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과 요한복음에도 소개되고 있는데요. 유독 마태복음에만 베드로도 물 위를 걸은 그 일을 소개하고 있죠. 왜 유독 마태는 베드로가 물 위를 걷는 장면을 마태복음에 기록하고 있을까요? 마태복음은 유대인들을 독자로 하고 있죠. 즉 마태는 베드로가 물 위를 걷는 장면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는 유대인들에게 또 우리들에게 무언가를 보여주고자 하는 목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그것이 무엇인지 함께 시간이 되는 대로 찾아서 은혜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먼저 주님은 갈릴리 바다에 풍랑이 일 것을 알고 계시면서도 제자들을 배에 태워서 서둘러 바다 위로 보내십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오늘 이 사건 바로 직전에는 오병이어 사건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빈들에서 놀라운 천국의 일을 보여주셨는데 그 일을 홀로 행하지 아니하시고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제자들을 그 사역 가운데 참여시키시죠. 그 상황을 잠시 상상해 보면요. 물론 그 이적은 예수님으로부터 시작되었지만 표면적으로 볼 때는 이 수많은 무리들은 제자들을 통해서 그 이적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의 손에서 그 떡이 떼어지고 있는 것이죠. 이때 제자들은 마치 자기 자신도 주님의 능력을 대신할 수 있을 거라고 오해했을 수도 있습니다. 또는 자기들도 그 능력을 받게 된 것이라고 착각했을 수도 있죠. 이에 예수님은 그 오해와 착각의 현장에서 제자들을 빼내셔서 풍랑이는 바다로 보내시죠. 그리고 그곳에서 그들은 그들 자신의 실체가 어떤지를 알게 될 것입니다. 28절을 보겠습니다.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여러분 혹시 그런 생각 해보셨나요? 왜 베드로는 주님께 물 위를 걷게 해달라고 요청하고 있을까? 지금 상황에서 그게 그렇게 중요한 건가? 그렇게 급한 건가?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제가 볼 때는 지금 이 풍랑이 있는 바다에서 빨리 빠져나오는 게 급선무이지 물 위를 걷는 거는 그렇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부차적인 것이죠. 그러나 베드로는 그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지금 제자들은 이 상황이 별로 긴박하게 느껴지지 않는 것입니다. 아직 노를 저으며 버틸 만한 힘이 있고 또 의지할 만한 배가 있죠. 게다가 그들 중에는 어부 출신들도 있으니까 충분히 자기들의 힘으로 이 풍랑을 빠져나갈 수 있을 거라고 믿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물결이 거세게 이는 것보다 유령처럼 다가오시는 주님이 더 두려웠던 것이죠. 그래서 베드로는 지금 어쩌면 불필요한 요구를 주님께 하고 있는 것이죠. 물 위로 오라 하소서. 저 자신을 봐도 그렇고 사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요청하는 것은 대부분 이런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늘 하나님께 우리가 정말 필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원하는 것을 구할 때가 많다는 것이죠. 베드로가 만일 주님이시거든 이라고 조건을 붙이는데 베드로가 확인하고 싶은 주님은 어떤 존재였을까요? 베드로는 바로 전날 저녁에 오병이어의 놀라운 기적을 행하셨던 능력의 주님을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이 정말 그 능력을 행하셨던 분이라면, 그리고 우리도 그 능력을 행하게 하셨던 주님이라면, 우리에게 권능을 주시며 세상으로 파송하셨던 그 주님이 맞다면 그 능력을 다시 보게 해주세요. 나도 그 능력을 다시 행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라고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이 장면을 보면서 지난 12장에서 주님께 표적을 구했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떠올랐습니다. 그리고 16장을 보면 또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주님께 표적을 구합니다. 그 유대인들에게 지금 당장 필요한 것은 예수님이 보여주시는 능력, 표적인가요? 아니면 그들 앞에 서 있는 예수님이 메시아임을 받아들이고 믿는 것인가요? 물 위를 걷던 베드로는 결국 바람을 보고 무서워 물에 빠집니다. 근데 여러분, 베드로가 이전에는 바람을 보지 못했을까요? 아닙니다. 이미 24절에서부터 바람은 거세게 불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왜 이제야 바람을 보고 무서워하고 있을까요? 간단합니다. 지금은 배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물 위에 서 있기 때문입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동일하게 바람은 거세게 불고 있지만 그때는 그가 평생 가장 잘한다고, 가장 의지한다고 생각하던 배 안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물에 빠져가면서 비로소 깨닫습니다. 지금 당장 필요한 것, 진정으로 의지해야 할 뿐, 지금 절실하게 간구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소리치죠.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마태는 이 외침을 유대인들에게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에게 들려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물에 빠져가는 베드로를 보시고 예수님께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말씀하십니다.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요구하시는 믿음은 무엇일까요? 도대체 베드로가 무엇을 의심했다고 하시는 걸까요? 베드로는 예수님의 능력이나 표적을 믿고 싶었을까요? 아니면 예수님을 믿고 싶었을까요? 예수님을 믿으나 예수님의 능력을 믿으나 그것이 무슨 차이가 있겠느냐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 능력과 표적은 사탄도 흉내낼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는 예수님을 미쳤다고 하고 귀신 들려 사탄의 일을 행한다고 하고 신성 모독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또한 그러니까 결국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그 무능력한 모습 앞에 주님을 버리고 도망하지 않습니까? 이 이후에 몇 절의 말씀이 더 남아있는데요. 여러분들이 한번 묵상해 보시고 마태는 과연 우리로 하여금 무엇을 바라보고 깨닫길 원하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답을 찾으시고 여러분이 한번 결단의 기도를 드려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